장난꾼의 귀신. 탈없고 재미있는 이야기를 하나 하지요. 불란서에 있는 이야기입니다. 옛날 어느 산 많은 시골에 몹시 장난 좋아하는 귀신이 하나 있었습니다. 아무 욕심 사나운 짓도 아니하고 심술궂은 짓도 아니하고 그냥 웃고 싶고 재미있어서 아무나 닿는 대로 장난을 하는데 그 중에도 양치는 사람이나 소치는 사람에게 매일 장난을 많이 하였습니다. 하루 왼종일 솟대를 다리고 들에 나가서 풀을 뜯기고 돌아와서 고단한 몸이 간신히 잠이 들면 그때쯤 하야 장난꾼의 귀신은 어디서 오는지도 모르게 발소리 숨소리 하나 내지 아니하고 살그머니 와서 연기같이 슬그머니 외양간으로 숨어 들어옵니다. 들어와서는 크고 두꺼운 자물쇠를 감쪽같이 열어 글러서 그것을 불어 절걱하고 소리가 나도록 탁 나려 떨입니다. 그러니 아무리 고단하게 잠이 들었기로 어떻게 잠이 깨이지를 않겠습니까? <clears throat> 소치는 머슴들은 깜짝깜짝 놀래어서 떨어지지 않는 눈을 부비면서 버둥버둥 일어나서 웃옷도 못 입고 일어나와서 보고는 이상해 하면서 자물쇠를 다시 잠그고 두덜두덜 하면서 들어가 눕습니다. 그러나 머슴들이 다시 잠이 들만 하면 또 그리고 또 그리고 하야 기어코 웬 밤을 그대로 꼬박이 새고 새고 하였습니다. 또 어느 때는 밤이 깊어서 사람들이 모다 잠이 깊이 들었을 때 말 외양간에 가만가만히 들어가서 말의 갈기와 또 다른 말의 꼬리를 한데 막 비끌어 매어 놓아서 말과 말이 버둥거리고 쿵쾅거리게 합니다. 그러면 큰일 난 줄 알고 왼집 안사람들이 자다 말고 일어나와서 매어놓은 것을 풀어주느라고 몹시 애를 쓰는 것을 보고 장난꾼의 귀신은 문 뒤에서 손뼉치며 웃고 없어진 일도 있었습니다. 이것은 한 80년 전 어느 날 밤 일이었습니다. 해가 진 지 오래되어서 밤이 차츰차츰 어두워 가는데 그 마을 사는 젊은 남자 한 사람이 어느 냇가를 지나노라니까 한쪽으로만 어린 양이 혼자서 가여운 소리로 울고 있었습니다.
사람 좋은 젊은 남자는 필시 저 아기양이 어미양을 잃어버리고 헤매어 다니는 모양이다 생각하고 불쌍히 여겨서 어쨌든지 임자를 찾기까지 맡아주리라 하고 가깝게 갔습니다. 보니까 새끼양은 몹시 지친 모양이어서 걸음도 잘 걷지 못하는 고로 마음 착한 젊은이는 새끼양을 곱게 들어 어깨 위에 메이고 터벅터벅 걸어갔습니다. 한참 걸어가는 동안에 어린 양은 생각했던 것보다 무거워서 좀 나려놓고 쉬어가고도 싶었으나 그냥 그냥 참고 걸었습니다. 이제 거의 다 왔으니까 얼마 아니 남았다 하고 혼자 중얼거리는데 그때 뜻밖에도 그의 바로 머리 위에서 이상한 말소리가 들려서 깜짝 놀라서 몸이 으쓱 하였습니다. 그 이상한 말소리는 이러했습니다.
너는 지금 어디 있느냐?
하고 누구에게 묻는 소리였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엔 또 메고 가는 새끼양이 사람의 말로
나는 못난이의 어깨 위에 올라앉았다
하고 대답을 합니다. 그만 젊은이는 에그머니 소리를 지르고 사시나무 떨리듯 하는 두 손으로 새끼양을 그냥 팽개치고 뛰어 달아났습니다. 그러나 그 이상한 소리는 성가시게 자꾸 귀 옆을 따라오면서 들렸습니다. 그리고 그 괴상스러운 소리는
재미있는걸. <laughs> 참 정말 재미있다. 오늘 밤은 장난 잘했는걸.
이 소리를 자꾸 대하고 대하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 장난 좋아하는 귀신은 결코 한 번 장난한 사람에게 두 번 다시 하는 법은 없었습니다. 그 대신 이번에 한동안을 이 동리에서 했으면 그 다음엔 그 다음 동리로 가고 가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아무 동리에서 그 장난이 시작되었다 하고 소문이 나면 벌써 그 다음 동리에서는 요 다음에는 우리 차례다 하고 겁을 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리 크게 걱정되는 일은 아니었습니다. 도리어 그가 안 가면 섭섭해하는 마음이 없었을는지 모릅니다. 젊은이에게 장난하는 동리에 다음 동리로 왔습니다. 이 동리로 오자 장난꾼 귀신은 인젠 소치는 이나 양치는 이에게 장난하는 것은 그만 싫증이 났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무슨 별스러운 새 장난을 하나 하리라 하고 있었습니다.
마침 하루는 이 동네에서 내일 어여쁜 색시가 혼인날 입을 옷을 사러 어머니와 함께 마차를 타고 읍으로 가는 것을 귀신이 알았습니다. 그래서
옳지. <laughs> 이 색시 모녀가 옷감을 사러 가서 무엇을 잊어버리는 것이 있으리라. <laughs>
하고 장난할 기회를 노리고 있었습니다. 이윽고 그 모녀가 읍에서 옷감과 여러 가지 물건을 사가지고 돌아가는 것을 보고 귀신은 얼른 파리로 변하여 모녀가 탄 마차에 올라붙어서 모녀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며칠 아니 있어서 혼인잔치를 열 이 모녀는 기쁜 마음을 금치 못하면서 혼인날 누구누구 청할 손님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 이야기가 끝나자 마차는 언덕 모퉁이를 돌아가는데 그때 색시는 사가지고 오는 비단을 펴보면서 옷집 이야기를 시작하다가 언뜻 생각이 나서 해그머니, 이를 어쩝니까? 비단실을 살 것을 잊었습니다 그려. 아이고, 저를 어쩌니. 한시바삐 옷을 지으라고 맡겨야 할 텐데. 또 갈 수도 없고 어쩝니까? 하며 걱정을 하다가 색시는 에그, 어머니, 저거 보십시오. 저거요. 하고 펄쩍 뛰는 통에 깜짝 놀라서 색시가 손으로 가르치는 곳을 보니까 마차가 나간 길 앞에 보기에도 찬란한 오색 비단실이 종이 위에 놓인 채 땅 위에 있었습니다. 더군다나 그 실빛은 지금 사가지고 오는 옷감 여러 가지와 똑같은 빛이요 수요도 이 옷을 짓기에는 똑 맞을 만큼 많았습니다. 꼭 누가 알고 사다 놓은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주워가지고 집으로 돌아가는 모녀가 어떻게나 기꺼웠겠습니까? 이런 좋은 일이 어디 있겠니? 너의 혼인이 길에서 잘 살 징조이다. 어떻게 우리가 산들 이렇게 알맞게 살 수가 있겠니? <laughs> 어머니, 누구에게 이런 이야기를 하면 누가 불어 사다 놓고 그런다고 할 것이요. 참말 이런 신기한 일이 어디에 있습니까? 하고 한없이 즐거워서 어서 한걸음에 뛰어들어가 여러 사람에게 자랑하고 싶었습니다. 그때 마차 안에 어디서인지 깔깔 웃는 소리가 났으나 기뻐서 날뛰는 모녀는 그런 것을 들을 새도 없었습니다.
그 이튿날 바느질할 여편네가 와서 옷감과 실을 맡아갈 때 옷감에 똑 알맞게 좋은 실을 사와서 옷 짓기에 대단히 좋게 되었다고 기뻐하였습니다. 빗도 옷감과 똑같고 보통 다른 실과 같이 잘 끊어지지도 아니하는 실이었습니다. 희한하게 속하게 옷이 다 지어졌습니다. 색시는 그 옷을 입어보고 어떻게 기뻐하는지 몰랐습니다. 이런 소문이 왁작 퍼져서
아유, 이 동네에서 내일 어여쁜 색시는 복도 낼 만큼면
하고 혼인날은 굉장하게 많은 사람들이 교회당으로 모였습니다. 70이나 넘은 노마님 엊그제 혼인한 새악씨까지 아니 온 사람이 없이 모두 다 모였습니다. 시간이 되어 신부의 일행이 교당 앞에 이르렀습니다.
아이고, 어쩌면 저렇게 잘생겼을까?
예쁘기도 하다 하고 수군거리는 소리가 여기저기서 났습니다. 참말로 꽃보다도 어여쁜 색시가 막 교당 문을 들어서려고 할 때 푸스 하는 소리가 났습니다. 그러자 소리를 칠 새도 없이 색시의 옷이 조각조각이 풀어져서 땅에 떨어졌습니다. 그 꼴을 보고 허둥허둥 하는 중에 옆에 있던 사람이 간신히 자기 웃옷을 벗어서 색시에게 입혔으나 색시는 너무도 뜻밖의 일에 눈물이 글썽글썽 하였습니다. 이상해하는 사람들이 웬일인가 웬일인가 하는 중에 색시는 아마도 실이 나쁜 것이든가 봅니다. 어디 하나 잡아당겨 보지요. 하고 실을 손에 들자마자 한 오라기도 보이지 아니하고 없어져 버렸습니다.